구독 동작 또로로로 체인지 구독 동작.
우와,
뭐야?
flex 했지 뭐야.
돈 벌어 오랬더니 돈을 쓰고 와. 넌 알바고야. 정체성을 잃지 말라고.
워라벨 몰라? 워라벨!
화장품을 반값에 살 수 있다고?
어때? 대박이지?
그럼 내 스킨도 좀.
야, 무슨 기계가 피부 관리를 한다고 그러냐? 자, 내가 알려줄게. 직원 게시판이나 화장실, 통로 쪽에 보면은 행사 날짜랑 품목이 적혀있는 팜플렛이 하나 있거든? 어차피 뭐 알바도 명찰이 있어서 직원 할인으로 구매가 가능하거든? 화장품 가격 비싼 거 알지? 립스틱이나 쿠션 같은 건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면 진짜 좋아하더라고.
여자친구 있어?
이것저것 사고 싶은 거 생각해놓고 알바비를 들어올 날만을 손꼽아 기다린다니까. 그럼 일하는 게 나름 즐거워. 그리고 내가 여자친구 있는 게 신기해?
세상은 넓고 별별 고객은 많다. 그래도 힘든 게 있다면? 이게 다 뭐야?
뭐겠어, 화장품 샘플들이지. 우리의 소중한 고객님들 거야.
고객님들?
특히 샘죽 샘사 하시는 분들, 샘플을 많이 받으면 기분이 좋다는 건 내가 인정을 해.
샘죽샘사?
그치만 화장품 샘플은 한 고객에게 일정 수량 이상 주는 건 사실 불가능하거든. 애초에 딱 정해진 만큼만 들어오기도 하고 수량 체크를 해서 기록해두니까. 아, 근데 샘플에 목을 매는 분들이 종종 있다니까. 다짜고짜 오셔가지고 제품 가격이 얼마나 비싸, 그러니까 이 샘플 조금만 조금만 줘. 뭐! 나 여행 가야니까 여행용 샘플 당장 내놔! 어? 내가 너그 사장님이랑 밥도 먹고 목욕탕도 가고. 아이고, 내 처지가 참 딱혀. 그지 청년? 그니까 이 불쌍한 노인네 그 조그만한 샘플 좀 줘. 그렇게 냉정하고 피눈물도 없는 거 아니지? 아!
너만의 대처팁 있어?
뭐 보통 잘 돌려 말해서 보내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영업에 방해가 될 정도로 진상을 피우면 불이익을 감수하고 증정하기도 하지. 진상 고객 관리도 우리의 숙명이니까.
모든 손님이 그렇진 않지.
에이, 당연하지. 거의 대부분은 그냥 화장품만 조용히 사가셔. 아, 그런 분들도 계셨어. 추천해준 화장품이 너무 좋았다면서 간식도 사다 주시고 화장품도 몇십만 원씩 사가시고.
고객들이랑 수다도 떨어?
아유, 그럼 그건 당연하지. 화장품 추천해주다 보면은 가끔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난 화장품을 추천해주려고 피부 타입을 물어봤을 뿐인데 이게 은근히 친밀감이 형성된다고나 할까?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그래서 하는 일이 뭐라고?
아이, 뭐겠어. 화장품 파는 일이지. 알바는 사실 뭐 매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래도 내가 추천한 제품을 고객들이 사가면은 좀 뿌듯하긴 하지.
밥은 먹고 댕기냐?
짜잔!
진심 JMT일 듯?
이게 또 워라밸 중 하나인데 백화점이라서 메뉴가 아주 아주 따봉이지. 뭐 보통 한식이나 양식이 많이 나와. 매장도 있으니까 라면이나 토스트는 에피타이저로도 가능하고, 밥 먹고 난 뒤에 커피 한 잔에 여유까지 다 모여있으니까 그냥 풀코스로 가능해. 게이득 인정?
공짜야?
아, 공짜는 아니고 온라인 캐시 같은 걸 주면 그걸로 사 먹는 거야. 한 끼에 뭐 한 3,000원 정도밖에 안 해.
어디가 제일 맛있음?
내가 3대 브랜드에서 다 근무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S 브랜드가 가장 맛있어.
귓속말 맞아.
알바생들 기억해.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
백화점 알바니까 예쁘고 잘생겨야 돼.
뭘 물어? 나를 봐.
보고 있어. 널 보고 있으니 꼭 그런 건 아닌 듯.
아니, 결론이 그렇게 난다고? 그래, 보다시피 크게 이 외모는 상관은 없어. 다만 이 브랜드와 잘 맞는 이미지를 선호하긴 해. 뭐 스킨케어 브랜드에서는 단정한 느낌을, 메이크업 브랜드에서는 밝고 명랑한 느낌을.
브랜드별 이미지가 있구나. 그럼 넌 무슨 이미지야? 매장별로 정해진 멘트 같은 게 있어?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이 정도?
너무 애써마냐?
뭐 딱히 특별한 멘트가 정해져 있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대신 내가 일하는 브랜드는 고객님이 오면은 착석을 유도해서 티 서비스를 제공해. 뭐 하비스커스나 둥글레 같은 거?
그리고는
피부 고민이나 피부 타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거지. 뭐 어떤 제품을 추천드릴지랑 1분 1초 매 순간 진심으로 고객을 대한다. 이게 우리 브랜드의 철칙이야.
어떻게 진심으로 대해?
그 있잖아, 로맨스 드라마 남자 주인공처럼. 손님, 당신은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나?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이 알바의 장점은?
워라밸이 나름 가능한 알바라는 거? 뭐 돈도 벌고 맛있는 밥도 먹고 사람들이랑 수다도 떨고 돈도 쓰고.
돈 쓰지 말고 벌으라고.
넌 돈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이 인간 새.
손님이 없을 때는 멍도 때릴 수 있고 지나가는 사람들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
단점은?
가끔 진상 손님 만날 때 빼고는 잘 없는 것 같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진짜 이거 워라밸 알바인데?
백화점 화장품 매장 추천 올비 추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람을 상대하는 게 즐겁다 하면 적극 추천!
적극 추천?
성격만 맞으면은 나름 진짜 꿀이거든. 아, 근데 소심하거나 눈치 없고 언행 방자하면 비추천.
언행방자.
너처럼.
아나 열받게 하네 이씨. 한 줄 요약은?
친절함은 기본, 영리함은 옵션. 어때? 방구석 알바지망생들, 알바고의 위력을 체험한 소감이 세상 모든 알바 데이터 이 안에 있다. 알바계의 인공지능 알바고 to be continued.